납입 면제가 사유가 발생이 됐을 때는 100세까지 이 보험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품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상품 소개를 제가 많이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상품은 정말 가성비가 괜찮은 상품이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물론 제 딸아이한테도 가입을 시켜줬고 여러분들이 보험료 대비해서 보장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와, 이거는 진짜 내 자녀한테 꼭 하나 가입을 시켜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제가 이 담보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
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보험 지식.
자, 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담보 내역이 아주 간단합니다. 업셀링 상품으로 가장 적합한 보험 상품인데 후유장해, 이 기본계약이죠. 기본계약이 100만원입니다. 왜냐면 제가 이 상품은 종합보험 처음에 가입을 하는 상품보다는 기존의 보험이 잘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업셀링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기 때문에 상해 후유장해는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. 자, 가장 기본으로만 넣었고 만약에 이 부분이 내가 상해 후유장해를 좀 더 넣고 싶다라고 하시면 올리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진단비들, 오늘 제가 가성비의 끝판왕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암 진단비가 얼마죠? 1억이죠. 유사암 진단비가 1,000만원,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비 3천, 뇌졸중 2천, 그러면 얼마죠? 뇌 쪽이 5천이죠. 그 다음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3천, 급성 심근경색 2천, 마찬가지로 심장 쪽도 5천입니다. 자, 여기까지만 보면 암 1억과 뇌와 심장이 각각 5천인데 여기 보시면 뇌혈관 질환 수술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가 각각 5천만 원씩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암 1억, 뇌 1억, 심장 1억이 풀 세팅이 되는 겁니다. 이런데 보험료가 얼마냐고요? 보시면 12,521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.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 저는 이 상품을 어린이 보험, 특히 자녀가 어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물론 30세 이전까지 되지만 나의 자녀가 한 10세 전후 한 5세 이 정도 된다라고 했을 때는 꼭 하나씩 추천을 드려드리고 싶어요. 이 상품의 피보험자, 그러니까 이 담보의 대상이 되는 분은 5살 남자아이입니다. 그러니까 10세가 되고 15세가 되면 조금 더 비싸지긴 하겠지만 사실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어마어마한 가성비인 거예요. 이 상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사실은 갱신형 상품입니다. 이 앞에 보셨듯이 갱신형. 근데 이 상품을 왜 갱신형 상품을 저희한테 권유를 해주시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비갱신을 가져가고 갱신형을 서브로 가져가는 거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. 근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30년 납 30년 갱신이에요. 그러니까 100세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아이가 지금 5세 남자아이인데 35세까지 보장을 받고 35세 때 갱신을 한 번 더 하는 거죠. 그쵸? 이해가 가시죠? 근데 이 상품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. 무엇이냐면, 자, 바로 보험료 납입 면제에 관한 사항입니다. 이 보험료 납입 면제라는 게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잘 내고 있다가 만약에 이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이 생기면 차후부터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내용이에요. 보험료 납입 면제라는 거에 대해서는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 상품은 유사암, 그러니까 제자리암, 기타 피부암, 경계성 종양, 갑상선암 이 네 가지에 대해서까지 납입 면제가 되고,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질환, 그 다음에 양성 뇌종양, 중대한 재생 불량성 빈혈, 그 다음에 상해 50% 이상 후유장애 또는 질병 50% 이상 후유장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간 반신불구가 될 수 있어요. 교통사고로. 그런 경우에는 상해 50% 이상 후유장애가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 보험에 대해서 납입면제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상품은 납입면제 고급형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장보험료 납입면제가 된 경우에는 그때부터 자동 갱신을 하지 않고 회사는 피보험자가 갱신 종료 보험 나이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보장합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이걸 30년 납 30년 갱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갱신 종료 보험 나이에 대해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캐치를 하셨을 거예요. 자, 갱신 종료 보험 나이가 몇 살이냐? 여기 보시면 갱신 종료 보험 나이가 100살입니다. 여러분, 12,521원을 보험료를 내면서 납입 면제가 사유가 발생이 됐을 때는 100세까지 이 보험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이 보험에 대해서 지금 당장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거와 동시에 납입 면제에 해당이 됐을 때는 100세까지 이 보장을 그대로 공짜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상품이 정말 저는 괜찮다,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단점도 있을 수가 있어요. 갱신형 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평생 이거를 보험료를 내면서 가져간다는 생각보다는 짧은 기간, 그러니까 30년 동안 한 번만의 갱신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강추를 하는 편입니다. 이 상품을 제가 조금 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, 어린이 보험에 대해서 만기가 이제 좀 짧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진단비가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리모델링을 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10세인데 20년 납 30세 만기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지금 자녀의 나이가 한 10살 정도예요. 그러면 사실 부모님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선택을 하기가 이거를 80세, 100세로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유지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런 분들한테는 실제로 이 상품이 가장 괜찮을 수 있습니다.
왜냐하면 진단비에 대한 금액도 엄청 높으면서 보험료도 정말 합리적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조금 실제로 이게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, 예를 들어 내 자녀가 10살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10살인데 이 보험을 가입을 한 15,000원 정도 주고 가입을 했습니다. 근데 20년이 지나서 30살 정도에 갑상선암이 왔어요. 여자분들은 사실 갑상선암이 30대에도 오고 20대 후반에도 오고 정말 많이 오잖아요. 젊은 나이에도. 그러면 30세가 딱 됐을 때 유사암 1,000만 원에 대한 진단비를 받고 이 보험에 대해서는 앞으로 평생토록, 그러니까 100세까지 보장이 살아있게 됩니다. 보험료를 내지 않으면서요. 가성비가 정말 괜찮지 않나요? 그래서 저는 이 상품을 추천을 드리고요. 물론 여러분들 이 상품이 필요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10,000원 정도, 20,000원 정도 치킨 한 마리를 한 달에 먹지 않으면 여러분들 자녀에게 억대의 진단비를 세팅을 해줄 수 있다는 사실, 이렇게 가성비 좋은 상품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카카오 채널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아직 보험이 많이 어려우시죠? 제 영상들을 보다 보면 여러분도 금방 실력이 느실 거예요. 여러분의 보험 지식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